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바로가 누구든지 히브리 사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버려라. 강에, 나일강에 다 빠뜨려 죽여버려라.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나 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어, 그 아버지는 그 바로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세 달 동안이나 잘 키우는데 애가 크니까 울음소리가 너무 커지고 도저히 숨겨서 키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이제 나일강에 띄웠죠. 그때 마침 정말 하나님의 때에 에, 공주가 목욕하러 와서 그 갈대 상자를 보고 불쌍한 마음이 생겨서 그 아이를 열어보니까 히브리 사람의 아이다라고 생각하고 에, 이렇게 있는데 그 요, 어, 모세의 에, 누나 미리암이 와가지고 어, 유모를 찾습니까? 내가 잘 아는 유모가 있는데 그 유모를 내가 소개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니까 젖을 먹여야 되니 그 유모를, 엄마를 데려다가 이제 소개합니다. 그래서 공주가 이 아이를 잘 키워주라. 그러면 내가 돈도 주고 보호해 주겠다라고 해서 사실 역사상 자기 아들 키우면서 돈 받고 키운 사람은 어, 우리 어, 요세, 모세의 엄마 요게, 요게벳밖에 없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뿐만 아니고 사실 공주의 손을 거쳐서 공주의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히브리 사람은 다 아, 남자아이는 다 죽게 되었는데 이 모세는 어, 죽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이집트 군사가 와서 죽이려고 해도 이 사람은 공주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신분의 보호를 받은 거죠. 그리고 또한 이렇게 여러 가지 물질적인 것도 공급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는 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몸이었지만 지옥에 갈 사람이었지만 예수님 믿기 때문에 갑자기 신분이 변한 거예요. 똑같은 모세였지만 어, 공주 만나고 온 것과 공주 만나지 않은 온, 온 것과 전혀 다르잖아요. 공주를 만나고 오니까 갑자기 왕자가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영접하고 만나고 오니까 죽을 몸에서 갑자기 어, 공주 왕자가 되어 살, 사는 사람이 됐습니다. 예, 신분이 변화가 된 거죠. 사탄이 결국 우리를 지옥에 못, 못 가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예요. 뿐만 아니고 하나님 아들, 딸이 된 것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아들, 딸의 신분에 맞게끔 끊임없이 공급을 해주는 거죠. 지금도 필요한, 필요한 것 공급을 해주세요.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주님께서 그렇게 또 이 땅에 살게끔 하신다라는 것이 우리 지난주까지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이 모세가 자라서 왕궁으로 가게 됐어요. 예.
그런데 이 모세는 늘 그런 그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네. 왕자였지만 아마 뒤에서 수근수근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저, 저 녀석은 지금 왕자지만 저 그 노예, 노예의 자손이야. 저 히브리 사람의 자손이야. 공주 때문에 저렇게 제가 왕자가 돼서 지금 해지. 저게 뭐, 뭐 별것 아니야. 이런 식으로 아마 뒤에서 수근수근하는 그런 소리를 어, 들어, 들어, 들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네. 나는 왜 이 왕자의 신분인데 이렇게 좀 그 수군거림을 당해야 되는가? 그리고 왜 우리 민족은 이렇게 고된 노예살이 강제 노동을 해야 한다는 말인가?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 살아야 한다는 말인가? 그리고 나는 왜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고 싶은, 싶은데 이렇게 섬기지 못한다는 말인가? 아마 그런 갈등과 의문이 있지 않았겠나 생각해요. 예. 분명히 그러니까 그 장성에서 바로의 궁정에 가가지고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죠. 왕자니까 풍족하게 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동족이 매를 맞고 있는 것을 보고 모른 체 할 수도 있잖아요. 뭐 나 모른다 하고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자기의 왕자로서의 모든 신분과 권위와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릴 수 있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 모세는 그 자기 동족이 매를 맞는 것을 보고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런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행동을 하게 된 거죠. 예. 그 갈등이 없었으면, 그런 질문이 없었으면 자기 동족이 매를 맞든 말든 나 혼자 뭐 잘 살면 되는 거지 뭐. 뭐 그렇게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왜 우리 민족은 이렇게 노예살이 해야 되는가? 나는 왕자지만 왜 뒤에서 수군거림을 당해야 되는가? 뭐 그런 하나님을 난 정말 믿고 싶, 더 따르고 싶은데 나는 왜 그렇게 드러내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다는 말인가? 그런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동족이 매를 맞을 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이 갈등의 계기는 아마 요게벳 어머니 품에서 자랄 때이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동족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하셨단다. 그래서 너희가 사백삼십 년 동안 그 종살이 할 것이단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종에서 풀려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이 있단다. 아마 어렸을 때부터 젖 먹일 때부터 그 모세에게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민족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왕궁에 가서 자기가 편히 살아도 민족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우리 미국에 살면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 한국의 말을 가르쳐야 되고 어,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가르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한국 민족으로 태어나게 하셨으니까 우리 친척들도 거기 있고 우리 형제들도 있잖아요. 근데 말이 안 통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한국말 가르치는 것 너무 중요하고 한국 역사 가르치는 것 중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자라게끔 하는 것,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대학, 미국 대학에서 가르치는 건 다 진화론이고 무신론이고 이상한 철학들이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것 배워서 인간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한국의 역사, 문화 가르칠 뿐만 아니고 크리스찬의 성경을 가르치는 것 너무 우리 중요하죠. 모세가 그 자기 동족을 때리는 그 이집트 사람을 그냥 말리려고 때리려고 하다가 아마 실수로 죽었, 죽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얼른 그 모, 이집트에 모래가 많으니까 모래에다 묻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밖에 또 나와보니까 자기 동족끼리 또 싸우고 있어요. 아니, 우리 동족끼리 싸우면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 믿는 백성이 아닙니까? 그렇게 말리려고 하니까 그, 그 히브리 사람이, 아니 어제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오늘 우리도 죽이려는, 죽이려고 하는 거냐? 누가 당신을 우리의 재판관을 삼았느냐? 이렇게 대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모세가 알기를, 아, 이건 내가 어제 이들을 위해서 내가 싸우, 싸우다가 실수로 죽였는데 이게 탄로난 거 아니구나 하고 완전히 그 왕자의 신분을 버리고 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내용입니다. 이, 이 모세를 이렇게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람이라. 예. 그렇게 자기가 동족이 매를 맞든 말든 고생하든 말든 그냥 무시하고 갈 수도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 동족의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자기가 이렇게 싸우려다가 사람을 죽이고 쫓, 쫓겨나는 이것을 예, 그 잠시 왕자로서의 그 누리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즐겁게 생각했다. 상주심을 바랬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뭐 좋은 대학 가고 뭐 뭐 하고 다 그거 아니겠어요? 명문대학 가면 좋은 집, 좋은 차 사고 또 연봉 많이 예, 버는 회사 그, 그거 가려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명문대학 가든지 말든지 돈을 많이 벌든지 적게 벌든지 우리는 그것으로 끝나는 건 아니죠. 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두 가지를 살아가는 겁니다. 예. 예, 우리가 연봉 많이 벌면 못하고 적게 벌면 뭐 하겠어요?
많이 버는 사람 많이 버는 사람대로 고민이 있고요. 적게 버는 사람 적게 버는 사람대로 돈을 따라가면 고민이 있어요. 대한항공의 조중훈 회장이 완전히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대한항공 그, 그 회장으로서의 이제 직위가 그 해제되니까 충격받아가지고 자기 폐암 수술 받았던 그 상처가 다시 도져가지고 돌아가시게 됐어요. 예. 우리는 몇천 불 가지고 고민하지만 그분은 몇백만 달러 가지고 고민하는 거죠. 예. 다 고민하는 건 돈 따라가면 고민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돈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주님을 선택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 우리가 이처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 이집트 왕자로 살았더라면 아마 이름도 없었을 거예요. 모세가 누구였지? 아마 지금 이집트 파라오 왕 뭐 막 요즘에 그 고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그런 사람, 이름 없는 사람, 아무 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됐을 거예요. 그러나 그 왕자의 편안함을 거절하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섬겼기 때문에 예, 모세는 지금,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모세와 같은 사람이 돼야 되겠다. 모세의 믿음을, 믿음을 따라가야 되겠다. 선한 영향을 미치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는 그런 아름다운 복을, 상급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제 조금 이따 하는 이제서 우리 시각장애인 그 세계밀알 총재, 그분 사 학년 때 내가 일 학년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밀알 같이 이렇게 조금 하게 됐죠. 예. 예. 그분 참 천구백칠십칠 년 총신대학에 입학하려고 했는데 시각장애라고 그 입학시켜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냥 울면서 속으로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발 이 학교에 입학해달라고 몇 시간씩 그 교무실에 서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도 이 아이가, 이 사람 학생이 안 가고 그러니까 그 교무주임이 그러면 당신 보궐이라도 좀 해주겠다. 근데 한 학기 하다가 그 공부 못 따라가면 그냥 삽, 그 퇴학당하는 것으로 각오하고 그렇게 간신히 넣어준 거예요. 예. 몇 시간 동안이나 막 그 입학 안 시켜준다고 그러니까 그 교무실에서 막 그, 그 속으로 울면서 기도하고 이 대학 가게 해달라고. 그 사람이 예, 이틀 전에 그 대학 총장이 됐다는 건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지 않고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예, 예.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세요. 그분은 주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자기가 시각장애인이 되면서 야, 이 장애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특수교육도 아니고 사회복지도 아니고, 예, 우리가 교육 많이 받았다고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뭐 사회복지 많이 했다고 행복한 건 아닙니다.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다. 그, 그것 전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밀알 선교단 대학교 사 학년 때 이렇게 하게 된 거죠.
그렇죠. 장애인에게 예수 복음 전하고 현실적 어려움을 도우며 계몽하자 해서 그렇게 세계 밀알 연합회 총재로 근무하게 있었는데 작년, 작년 칠월 달에 엘에이에서 그 신학 세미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나도 가서 이제 발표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 헤어지면서 제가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제 총신대학 신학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은퇴, 올해 이월에 은퇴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은퇴하고 그냥 이제 뭐 그냥 뭐 밀알 일 하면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게 내 마음속에 아닙니다. 앞으로 할 일이 더, 학교를 위해서 할 일이 더 있지 않겠습니까? 총장 출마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권유했거든요. 근데 그 정말 이, 어, 사라가 이삭 구십 세 이삭 날 것 같다. 그러니까 웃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이없어서 강 목사님, 지금 그, 그 판단은 전혀 현실적인 판단 아닙니다. 어떻게 내가 총장이 된단 말입니다. 이제 은퇴, 은퇴합니다. 그때 당시에 총장 출마 자격은요, 은퇴한 교수는 안 됐어요. 그건 있는 거죠. 그러나 어쩐지 내 마음의 믿음에 총장이 될 것 같은 믿음이 있어요. 그래도 될 것, 될 것 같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총장 되면 기준이 바뀐 거예요. 은퇴 교수도 될 수 있다라고 기준이 바뀐 거예요. 예. 그리고 열한 명 중에 두 명 뽑히고 그때 이번 일월 제가 그래서 구일 가서 이십삼 일 날 이 주 동안 한국 가지 않았습니까? 한 표가 중요하다. 예, 한 표가. 그래서 내가, 내가 한 표라도 도움이 된다고 그러면 이 주 동안 가, 가서 할 그런 충분하다. 왜냐하면 이거 되면요, 이 시각장애인이 총장 됐다는 이것 때문에 우리 한국뿐만 아니고 온 세계에 퍼질 겁니다. 그러면 세계장애인 선교가 더욱 활발하게 진행되지 않겠어요? 예. 이건 밀알에도, 밀알에서 큰 일이거든요. 예. 그리고 학교도 좋아지고, 이건 정말 우리 한국 사회에 특별히 장애인뿐만 아니고 낙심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나는 흙수저다. 우리 집안도 나쁘고 가난하게 태어났고 이 헬조선이다. 뭐 이, 이 대한민국이 뭐 가진 사람이나 뭐 잘 되지 나같이 뭐 가난한 사람, 나 학교 학벌 나쁜 사람은 이게 지옥처럼 살기 힘들다. 이런 사람들에게 아니다. 예. 비록 어려운 환경이지만 주님 따라가면, 주님 따라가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이것은 뭐 수백만 불 사람들에게 주는 것보다 더 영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세계장애인 선교뿐만 아니고 한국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겠다, 예수를 소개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두 주간은 시간 아깝지 않고 돈 아깝지 않다 생각해서 이번에 갔었는데 참 잘 갔어요. 한국에 갔더니 미국에서 막 응원하러 왔다니까 사람들이 더 이렇게 이렇게 그, 그 여러 가지 일들을 더 많이 하려고 하는 사, 사실을 보게 됐고, 예, 지난 어, 삼 일 전에 총장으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 인터뷰 나온 거 지금 조금 보도록 하죠. 한 오 분 정도 될 테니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신대가 세계 최초로 시각장애인 총장을 선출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총신대 법인이사회는 십삼 일 오후 두 시 총신대 종합관 회의실에서 총장 선출을 위한 이사회를 갖고 이재서 교수를 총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사회를 마친 직후 이승현 이사장 직무대행은 언론사 브리핑을 갖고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로 이재서 박사를 총장으로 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직무대행은 전 총장의 소청심사 결과가 연기되었으나 법적인 자문을 거친 후 선거를 진행했다면서 신임 총장은 소청 결과가 나온 후 임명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재서 교수님이 만장일치로 선출되었습니다.
아이고.
할렐루야. 예, 열 명 전부 찬성하셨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까?
그거는 이사님들이 다 각자 판단해서 제가 이사장 입장에서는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예.
총장 효력은 이제 오늘부터 발생하는 겁니까?
아, 임명은 어, 소청 기일 이후에 하기로 이사회에서 결정했습니다.
오늘은 선출만 그러면 한 거고.
예, 선출만 한 거고
그럼 내부적인 행정은 계속 대행 체제로 계속되는 겁니까?
대행께서 다 하시는 겁니다.
예.
근데 어차피 그 업무는 못 하는데 굳이 예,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결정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원래 일정으로 돼 있을 거 이사회에서 그 부분들 다 감안해서 오늘 일정을 잡았고, 후보자님께서 상당히 이제 피로가 누적되어 있을 것 같고, 어, 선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잡음들이 어, 있는데 그걸 오늘 차단시키기 위해서 선출을 한 겁니다. 받아들여진다면 어, 긴급 이사회를 할 거고 거기 이사회 결정대로 어, 진행할 겁니다. 만약에 받아들여진다면 임명은 아, 안 해도 임명할 수 없.
놀라울 뿐이다 라는 소감을 피력했습니다. 그는 또한 우선적으로 총신 발전위원회를 가동해서 총신 정상화에 힘쓰겠다는 다짐을 표했습니다. 이재서 박사의 당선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너무나 놀랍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저도 너무나 이 정말 좀 뜻밖에도 어 제가 작년에 작년 연말쯤 총장에 도전해볼 결심을 했었고, 예, 그 이후에 진행되는 여러 가지 프로세스에 제가 참여는 했지만 이렇게 총장이 될 줄로는 별로 생각을 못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이 들고, 에, 특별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국내에 계시는 분들 또 해외에 계신 분도 많이 계시고, 예, 특별히 우리 교단 이승희 총회장님을 비롯해서 교단의 여러 어르신 목사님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 어쨌든 제가 책임 맡았기 때문에 앞으로 총회와의 좋은 관계 속에서 우리 학교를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섬기겠습니다. 예, 이렇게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상화 궤도에는 들어섰지만 어, 학교 정상화를 위해서 남은 과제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앞으로 학교 어떻게 정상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하실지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우선 정상화의 예, 첫 번째 스텝은 우리가 화합하는 겁니다. 학교 구성원들이 그동안 전 총장, 전 그 지도자분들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상처가 있고 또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빨리 좀 회복하고 예, 한, 한 마음이 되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당히 우리 학교가 좀 방만한 구조 체제로 돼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뭐 규정 같은 것도 좀 바꿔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이 학교 발전위원회라고 하는 거를 조금 폭넓게 구성해서, 예를 들면은 학생 대표들, 교수 대표들, 또 직원 대표들, 또 교단 그 대표들, 또 전문가들 이렇게 해서 이 발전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발전위에서 함께 학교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논의하고 함께 연구하고 합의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선출된 총장 당선자에 대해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동창회장 박광재 목사는 시각장애인 총장을 선출하게 되어 그동안 추락된 총회와 총신의 위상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 총신대학 총장님으로 어, 이재서 박사님께서 만장일치 결의로 추대되신 것에 대해서 총신대학 총동창회장 입장에서 축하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총신이 그동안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 이미지가 상당히 이 땅에 많이 떨어졌었는데 오늘 총신대학 총장님 이재서 박사님을 만장일치로 결의함으로써 우리 총신대학의 그동안 떨어졌던 이미지가 다시금 회복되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뉴스파워 대표 김철영 목사는 이재서 총장 당선자에 대해 세계 최초로 시각장애인 총장 당선자로 제이의 강용호 박사라고 할 만큼 큰 영향력을 기대한다고 평가하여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재서 총장 당선자는 총신 역사상 최초로 비신학과 교수 출신의 당선자이고 또 세계 최초의 시각장애인으로 총장에 당선되신 분인데요. 어, 이재서 교수는 미국의 예, 백악관 이제 차관보를 지낸 강용우 박사님에 비견할 만한 한국의 제이의 이제 강용우 박사라고 평가할 만한 분이고, 국내적인 광범위한 인맥과 또 네트워크를 통해서 총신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재서 박사는 전남 성주군 황정면에서 태어난 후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열다섯 살 때 시력을 잃었습니다. 그 후 서울 맹아 중고등학교를 마친 후 총신대학교에서 신학의 기초를 쌓았습니다. 총신대 시절에는 한국 밀알 선교단을 창단하여 장애인 선교에 앞장섰습니다.
장애인이 아직도 구제의 대상으로만 여겨지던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재서 박사는 장애인 전도, 봉사, 계몽의 삼 대 목표를 가지고 이 땅에 밀알을 심었습니다. 첫 밀알이 심겨진 지 팔 년 후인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한국을 넘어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미주 밀알이 시작되었고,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삼십일에는 전 세계 밀알의 연합체인 세계 밀알연합회가 출범하였습니다.
총신대를 졸업한 후 합동신학교에서 일 년을 수료한 다음 도미하여 럿거스 대학교 대학원에서 사회복지정책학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유학 중에는 세계 밀알연합을 창단하여 밀알회를 국제적인 선교단체로 확산시켜 주목을 끈 바 있습니다.
밀알 삼십 년을 돌이켜보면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밀알을 창립해 주시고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삼십 년을 한결같이 지켜주신 은혜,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는 세계 이십이 개국에 밀알 운동이 펼쳐져 있지만 더 많은 곳, 지구촌 곳곳에 밀알 사역이 펼쳐질 수 있도록 장애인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밀알 사역자들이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총신대 신학과 교수로 부임한 후 사회복지학과 신설 후에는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재직해 왔습니다. 한편 귀국 후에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이 학년으로 편입하여 신학 수업을 마친 후 서울 남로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저서는 삼십팔 년 동안 써온 점자일기를 바탕으로 엮은 내게 남은 일 퍼센트의 가치, 아름다운 마음의 눈으로 보인다 외에 사회복지학 관련 다수의 논문이 있으며 이천사 년에는 장애인 복지정책 등에 기여한 공로로 정부로부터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번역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예.
그래요. 예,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비록 가난하고 시각장애였지만 이렇게 총장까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모세처럼 돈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주님을 선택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상급을 줄 것을 믿습니다. 예, 저는 이 밀알 꿈터도 이렇게 되고 이 밀알 주변에 밀알 동산이 시작이 되고 여기가 세계 장애인 선교의 본거지가 되고 중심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와요. 예, 그렇게 될 거라고. 수많은 헬렌 켈러들이 여기서 공부도 하고 여기서 파송이 되고 제이의 헬렌 켈러, 제이의 이재수 박사가 이곳에서 나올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 그렇게 될 때까지 우리 놀라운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요.